안녕하세요. 앞으로 여러분의 생존 코치로 함께하게 될 정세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여러 사업체 대표님들 그리고 마케팅 실무자분들이 효율적이고 올바른 방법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돕는 코치로서의 삶을 살고 있고요. 정말 보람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더욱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어요. 지금의 이 생존 코칭 브이오디를 찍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는데요. 요즘 특히나 돈 버는 방법들, 마케팅 방법들에 대한 여러 가지 책과 강의 영상들을 많은 분들이 만들어내는 걸 보면서 아, 마케팅이란 영업이 조금 더 대중적으로 알려지고 선진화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과 동시에 한편으로는 도를 조금 넘었다 싶을 정도로 자극적인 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이 행태가 만연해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데 마음 한구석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자신이 뭐 매출 오십억, 백억을 달성했다는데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막 이러면서 책이나 강의 콘텐츠 같은 걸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업이라는 게 원래 내 분야에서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게임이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월 천만 원 벌기, 수익 자동화 만들기라는 게 그 누군가가 말하는 것처럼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고 정말 쉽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물론 앞에서 말한 매출 백억씩 달성했다는 분들은 실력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매출을 당연히 하셨겠지만 때로는 운이 좋아서 시기에 맞는 아이템을 잘 선정해서 자기도 모르게 터진 경우도 굉장히 사실 많거든요. 실제로 저한테 코칭받고 계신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의외로 꽤 있어요. 근데 이런 매출 달성이 굉장히 쉽게 누구나 가능할 것처럼, 그리고 이런 성취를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마치 뒤떨어진 바보인 것처럼 만들어가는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싫은 거죠. 이분들이야 자신의 상황에 맞는 나름의 방법을 찾아서 그렇게 되었던 것이고, 이게 모두에게 적용된다는 법은 절대 없거든요. 어떤 일을 성공하는데 어떤 정확한 정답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일단 걸러내세요. 그건 진짜 거짓말입니다. 다만 분야나 업종을 떠나서 어느 정도 올바른 방향과 공통된 원리라는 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전체 확률을 높여주는 것 뿐이에요. 사업은 초반부터 운에 기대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철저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내가 바라는 결과의 확률을 높여가는 게임이에요.
자신에게 맞는 길은 일단 이 기본기 먼저 제대로 갖춰놓은 상태에서 부딪혀보고 깨달아가면서 찾아내는 겁니다. 당연히 마케팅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우리가 사업을 해가면서 어떤 기본기를 갖출 수 있어야 되느냐? 바로 기초적인 마케팅 실력과 영업 실력이에요. 요즘에는 누구나 마케터가 되어야 하고 영업을 할 줄 아는 시대가 되어버렸거든요. 자, 보세요. 내 고유의 가치를 발굴하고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 이게 마케팅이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나를 찾아온 사람들이 결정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내는 능력, 이게 영업이거든요. 이 두 가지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었을 때 매출이라는 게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기본기 없이 부의 추월 차선을 타고 싶다? 이거는 기초적인 드리블과 슈팅 훈련도 안 되어 있는데 프로 축구 선수가 되고 싶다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그래서 저는 기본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모든 것은 기본기부터 시작되고 결국 나중에도 기본기로 끝납니다. 단순히 블로그만 잘해서 유튜브나 인스타만 잘해서는 절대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거죠. 그런 건 하나의 매체나 수단에 불과하니까요. 반대로 기본적인 마케팅 실력만 잘 갖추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스킬을 내 상황에 맞게 조합할 수 있게 됩니다. 사업에서 마케팅이 중요하다는 얘기는 이제 너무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왜죠? 정확히 마케팅이 뭐길래 다들 그토록 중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사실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면, 마케팅은 단순히 광고를 기발하게 만들어서 매체에만 노출시키는 작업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시장조사를 통한 경쟁력 있는 아이템 기획과 브랜드 컨셉 설정, 디자인 설계, 가격 전략 수립, 유통 전개, 채널 구축, 광고 소재 제작과 효율적인 광고 집행, 그리고 고객 관계 관리, 이 모든 과정이 마케팅이라는 분야에 속합니다. 그래서 마케팅 실력이 탄탄한 개인 사업자분들과 기업은 사업 전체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한 이점을 갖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처럼 치열한 경쟁의 시대에서 내 본연의 가치를 발굴하고 개발하고 이를 알리는 모든 과정이 마케팅이니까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마케팅을 조금만 더 자세히 이해하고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게 되면 엄청난 무기를 들고 싸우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